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플래너는 할 일을 관리하는 도구로 프로젝트에서 누가 어떤 작업을 맡고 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했고요. Outlook 일정의 경우에는 시간을 관리하는 도구로 회의나 약속처럼 특정 날짜와 시간이 중요한 활동을 등록하는 것으로 설계했습니다. 따라서 플래너의 작업은 Outlook의 일정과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플래너를 이용을 하면서 플래너에서 작업이 생성이 되고 나를 누군가 할당하더라도 내 Outlook 캘린더에 해당 작업이 일정으로 생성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플래너에서 할 일을 할당을 받으면 메일 알림이 오죠. 그 알림을 클릭을 해서 플래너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플래너의 일정을 플래너에서 확인하지 않고 아웃룩에서 확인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때 방법은요. 여러분이 아웃룩에서 보고자 하는 플래너로 이동을 하고 플랜 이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여지는 Outlook 일정의 계획 추가를 눌러줍니다. 이 계획 추가는 이 플래너의 소유자일 경우에 보여지고요. 소유자가 먼저 게시를 해놓고 나야 그 플랜의 사용자들이 같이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메뉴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 메뉴가 보여졌을 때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 Outlook 캘린더에 이 플래너 이름으로 된 캘린더가 들어와서 마치 내 캘린더처럼 껐다 켰다 하면서 같이 일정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온라인 아웃룩과 여러분 쓰시고 있는 클래식 아웃룩의 일정은 플래너의 일정을 지금처럼 가지고 옵니다. 하지만 우리 이제 New Outlook을 쓰죠. New Outlook은 이 기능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해당 캘린더를 게시를 하고 그 게시한 링크를 웹 구독으로 가져와야 돼요. 이게 일단 1번 문제. 2번 문제가 가장 이제 큰 문제인데요. 동기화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 플래너에서 작업이 추가가 되면 내가 동기화해 놓은 Outlook 일정에 작업이 바로 들어와야 되죠. 근데 바로 업데이트가 안 돼요. 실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MS 기술 문서에 따르면 이 플래너에서 작업이 추가되고 Outlook 일정에 업데이트가 되는데 최대 6시간 이상 소요가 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MS에 문의를 했더니 바로 동기화하고 싶으면 다시 1번으로 가는 거예요. 플래너로 이동을 해서 아까 전에 보셨던 계획 추가를 실행을 하면 구독이 이미 있다고 나오겠죠. 우리 이미 했으니까. 그 했다고 한 걸 닫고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리면 작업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얘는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바로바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나는 기다려도 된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쓰시고요. 그게 아니면 Planner 일정은 Planner에서 따로 보고 Outlook은 Outlook 일정에서 따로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에 이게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Power Automate로 이동해서 template에서 Planner 작업을 찾으시게 되면 이렇게 새 Planner 작업에 대해서 Outlook 이벤트를 만들어주는 template이 있습니다. 이렇게 Power Automate를 사용을 해서 별도로 만들어 이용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용하실지는 여러분의 선택이 되겠습니다.